자자자, 가자 가자 가자. <laughs> 아, 얘들아, 얘들아. 나는 그걸 말한 거야. 시바견. 그래, 시바견이 얼마나 귀여운데, 어? 그래, 봐봐. 지금 개의 품종이라고 딱 나오잖아. 진짜 얼마나 귀여워. 이거 봐봐. <laughs> 이거 밈으로 쓰이는 거 있잖아. 뭔 실망이야, 지금 시바견이라 했는데. <laughs> 사과야, 조용히 해. 진짜, 확, 진짜. 뭔 논란이야. <laughs> 레모네이드님. 자동차가 있긴 있지. 아, 이름 왜 그런 거야, 진짜. 그래, 시점이라는 거에 의미야? 이건 진짜 그런 의미야? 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 잠시만. 아, 이거 어떡하지? 그래, 여기 나오잖아. 욕 아님. 그래, 욕 아님이라고 딱 나오잖아. <laughs> 잠깐만.